네, 안녕하세요. 방쌤TV 방민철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 첫 번째, 피지 분비량이 많았을 때, 두 번째, 모공 주변의 피부 탄력이 떨어졌을 때 넓어져 보인다, 이렇게 설명드렸었고, 자, 오늘은 그 넓어진 모공을 과연 어떻게 치료하는지 이것들을, 그리고 실제로 제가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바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가지고 모공이 넓어지는 거 대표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네오빔 레이저, 알레그로 레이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오빔과 알레그로는 같은 1450 나노미터 파장대의 레이저인데 물과 기름에 잘 흡수되는 성질을 가진 파장대예요. 그래서 우리 피지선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이 물과 기름이거든요. 그래서 그 피지선을 구성하는 물과 기름 성분에 잘 흡수가 되는 레이저를 쏴가지고 이 피지선을 파괴하는 거예요. 또는 피지선의 사이즈를 감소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피지 분비량이 덜 되게끔 하고 피지 분비가 줄어들게 하고, 그런 레이저를 통해서 모공이 넓어지는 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있고, 피지 분비가 잘 되지 않는 환경에서 피지 분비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치료법을 사용하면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병원 피부과에서 주로 받는 이제 스케일링이나 모공을 뭔가 청소해주는 그런 이제 관리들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아쿠아필이라든지 각종 뭐 라라필 이런 필링 스케일링 관리들을 꾸준히 하시면 모공 주변이 청소가 되면서 쌓여있는 각질이나 노폐물이나 피지 같은 것들이 잘 제거가 되니까 원활하게 피지 분비가 잘 되고, 그럼으로써 피지 분비량이 원활해지니까 모공이 좋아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모공을 좋아지게 하는 두 번째 방법, 모공을 둘러싸고 있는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가지고 이 흐물흐물 늘어져가지고 넓어져 보이는 거, 이거를 해결하는 건데, 그럼 반대로 늘어져 있는 피부를 조여주면 딱 달라붙으면 모공이 좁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예로 들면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별명이 아기 레이저인데 아기 피부처럼 만든다고 해서 디오레라고 하는 이런 장비들이 있어요. 그 외에도 니들 고주파, 인트라셀, 포텐자 뭐 이런 이제 시술들이 있죠. 그런 이제 시술들의 원리를 보면 디오레 듀얼 프락셀 같은 경우는 피부에 적절한 상처를 내주는 거예요. 모공 주변에 늘어진 피부에다가 레이저를 쏴가지고 좋은 상처를 막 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피부는 상처를 받았으니까 재생을 하고 회복하려고 하겠죠. 그런 과정에서 콜라겐도 만들고 엘라스틴도 만들고 피부에 좋은 탄력을 주는 물질들을 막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유도하는 시술이에요. 그러면 이제 시각적으로 좀 좁아지는 거고, 포텐자나 인트라셀 같은 경우는 상처를 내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실제로 이제 피부에 구멍을 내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주 작은 구멍들을 모공 주변에 늘어진 피부에다가 이 바늘침을 찔러가지고 물리적으로 구멍을 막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구멍이 나 있는 그 부분들이 새살로 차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탱탱해지고 피부가 쪼여지고, 그러면 모공 주변에 늘어져 있는 그런 피부들이 싹 달라붙는 그런 원리를 통해서 모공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모공 치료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큰 이 두 가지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그런 이제 시술들을 통해서 모공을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아까 제가 딱 전제 조건을 단 게 좋은 상처를 낸다 했잖아요. 그죠? 너무 센 구멍을 낸다든지 너무 큰 구멍을 내면 회복이 안 되겠죠. 적절한 상처, 피부가 회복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상처를 내드리는 게 중요한데, 이제 그거는 의사의 어떤 경험이 중요하고 적절한 에너지의 조절이 필요하고 적절한 상처를 내서 회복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 결국에는 상처를 뭐 프락셀이나 인트라셀 같은 어떤 그런 장비들은 상처를 내서 재생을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상처를 너무 자주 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상처 내고 회복하는 기간을 주고 보통 한 4주 간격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피부가 재생되고 하는 주기가 3, 4주예요. 그 주기에 맞춰서 뭐 3, 4주 간격으로 한 3번에서 5번 정도 이렇게 시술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네오빔이나 알레그로 같은 이제 그런 피지선을 잡는 레이저는 실제로는 한 2주 간격으로 한 5회 정도 하고 있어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애기들 있죠, 애기들. 모공 보여요, 안 보여요? 왜 안 보일까요? 모공이 넓어져 보이는 이유 두 가지잖아요. 그 두 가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돼요. 아기 피부는 아직 피부가 성숙이 안 돼 있어요. 성숙이 안 돼 있다는 얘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는 피지선의 성숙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피지 분비가 안 되는 건 아닌데 모공을 넓어지게 할 만큼의 피지선 자체가 증식이 돼 있지 않으니까 모공이 넓어질 이유가 없죠. 그리고 두 번째, 나이가 어린데 탄력이 떨어져 있겠어요? <laughs> 피부가 콜라겐도 있고 엘라스틴도 많이 있고, 우리 뭐 저처럼 이제 어느 정도 세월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햇빛도 받고 건조한 날씨도 오고 뜨거운 바람 불고 차가운 바람 불고 그러다 보면 피부가 다 손상 받잖아요. 애기들은 그럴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피부 탄력이 좋은 거니까 좁아져 보이는 거고, 그래서 이제 애기 피부처럼 아기 피부처럼 만들고 싶다, 아기 피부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공을 좋아지게 하는 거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다. 오늘은 모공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 모공 치료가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고 의료진과 잘 상담해서 목표치를 잘 설정을 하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시술이니까, 그리고 요즘은 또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 없게끔 치료를 하니까요. 모공 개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답변 남겨드릴게요. 오늘 내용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